여보세요?
네, 선생님.
재영아, 너 주말에 진주 오기로 했지?
아, 네, 가야죠.
우리 차라리 부산에서 보는 게 어떨까?
부산이요?
선생님 부산 갈라 그러는데.
아, 오면 좋죠.
아, 그래. 그러면 우리 부산에서 보자.
네, 알겠습니다.
또 전화할게.
예.
음.
가끔 여행을 왜 좋아하시나요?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짧게나마 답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 생각을 먼저 글로 정리하는 중입니다. 이번에 떠날 여행지는 바로 부산입니다. 우주적 관점에서 인간의 삶은 찰나에 불과하고 하루살이와 나의 삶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없다. 고귀하고 유일무이하다고 믿는 나의 영혼은 사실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이벤트에 불과하다. 전쟁통에서 태어나 평생을 배고픔과 피웅덩이 속에서 헤엄치다 끝까지 불행하게 생을 마감한 어린아이가 있다고 해보자.
우리는 이 아이에게 어떠한 희망적 메시지를 건네며 삶의 의미를 설명할 수 있을까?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질문에 답할 수 없을 때에는 질문을 바꿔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삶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해야 할까? 내가 지금까지 찾아낸 바로는 죽음과 불확실성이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 인류가 평생 두려움을 느끼고 극복하고자 한 대상이 삶의 의미를 부여한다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하다. 이것은 이솝우화의 신포도 이야기가 아니다. 만약 죽음과 불확실성을 극복한 세계에서 살 수 있다 하더라도 난 지금의 세상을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보니 거짓말이다. 솔직히 말하면 죽음만은 나도 극복하고 싶다. 소설책은 마지막 문장을 읽고 책장을 덮을 때 비로소 이야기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던 주인공의 사건들이 그제야 퍼즐 맞추듯 들어맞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이야기는 결말을 통해 의미를 부여받게 된다. 내 영혼의 서사도 마찬가지로 죽음을 통해서 의미를 부여받을 것이다. 내 젊은 날의 궤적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럭저럭 괜찮은 인생이었다고 말하며 눈을 감을 수 있기를 희망한다. 누군가 실패한 여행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실패하지 않아 아무 기억도 나지 않는 여행이라고 답할 수 있을 것이다. 열심히 검색하고 찾아간 맛집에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먹지 못한다면 우리는 크게 실망할 것이다. 그러나 우연히 들어간 가게가 맛있을 때 우리의 감동은 배가 된다. 모든 것이 순조롭고 계획대로 될 때 우리는 생각보다 즐거움을 느끼지 못한다. 생각해보면 기억에 남는 여행의 순간들은 언제나 상상하지 못한 것들과 조우한 때이다.
캄보디아에서 여행할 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확산되고 어렵게 도착한 조그마한 도시에 확진자가 나와 한국에서부터 준비하고 계획했던 여행의 하이라이트를 포기한 순간, 한라산 정상을 오르려고 했지만 날씨가 험해 출입이 금지되고 윗세오름으로 코스를 변경한 순간, 태풍으로 인해 계획했던 서핑이 금지되어 전동 킥보드를 타고 해안도로를 달리다 마주한 인생 하늘과 노을, 그리고 그림 같은 정자에서 먹은 치킨. 여행을 하다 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인생은 사실 조금 긴 여행이 아닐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했다. 그렇다면 사실 실패한 인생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실패한 순간들이 없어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없는 인생이 아닐까? 이러한 결론에 이르자 나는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있었다. 내 인생은 비록 단기적으로 보면 목표를 정하고 성취하는 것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나는 매일 실패를 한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도 못하며 일하면서 바보 같은 실수를 하고 사려 깊지 못한 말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며
태영아, 근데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커?
사랑에 실패하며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지만 좋은 수업을 하지도 못한다. 그리고 이런 부족한 날, 난 용서하기로 했다.
야, 괜찮아. 그럴 때도 있는 거야.
나의 실패들과 삶의 불확실성, 그리고 모든 죽어가는 것들은 내 인생에 의미를 부여하고 기억할 만한 인생으로 만든다. 이제는 불확실성을 극복하려고 하기보단 삶의 근원적인 요소로 받아들이고 그것과 친해지기 위해 오늘도 나는 여행을 떠난다. 그리고 아마 내일도 일상을 여행처럼, 여행을 일상처럼 하며 살 것이다.